아, 안녕하십니까. 저 아콜 앰바서더 호텔 매니지먼트의 권대욱 사장입니다. 또 청춘합창단의 부단장직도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아무래도 저희들이 우리 합창단이 아, 보통 일반 합창단이 아니고 평균 연령이 지금 한 육십사 세 정도 되는 그런 이제 노년 합창단이니까, 그런 노년 합창단의 그 특성, 그 다음에 정서, 또 대중성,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감안해서 그렇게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계속 쓸 겁니다. 그 앞으로 뭐 저는 여태까지 어, 직장생활 사십 년, 그리고 또 사장만 지금 이십팔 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 역할이 어, 이 사회적으로 이제 끝, 어, 끝나고 조금 더 이 자유스러워지면은 어, 계속해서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지금 했고, 그래서 결국 저는 앞으로 계속 쓸 것이고, 그리고 또 이 쓴 것을 바탕으로 또 말할 것이고, 그리고 또 노래하는 그 삶을 살 것인데요. 어, 지금 네 권의 책이, 그동안 이제 세 권의 책은, 어, 건설에 관한, 어, 전문, 어, 서적이거나, 아, 또는, 어, 번역서거나, 또는 청춘합창단에서 제가 일어났던 그런 일을 지금 기록하는 그런 측면이었다면은, 이번 네 번째 책은, 어, 제가 사회 또는 우리 후배들에게, 젊은 청년들에게, 저희들 동료들에게 그렇게 드리는 그 메시지라고 지금 생각이 됐고, 앞으로도 막 그런 어떤 사회의 모든 어떤 아젠다, 그 다음에 또 삶과 꿈, 막 거기에 관한 책을 계속 쓸 겁니다. 네. 어, 제가 지금 현재 전국 동국대학교에서, 어, 이천 년도부터 지금까지 십삼 년째 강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금년 이번 학기에 지금 맡은 강의는 그 리더십에 관한, 어, 강의인데, 어, 저는, 어, 젊은 청년들이 사실은, 어, 모두가 앞으로 사회의 리더가 지금 돼야 될 사람들이고, 그런 그 앞으로의 그 예비 리더들에게 그 리더십의 그 본질과 그 다음에 그 실체, 그리고 또 실제, 어, 그런 리더십이 현실에서 어떻게 지금 적용되는가, 어, 요거를 요번에 가르칠 수 있다는 것을, 어, 굉장히 그 기쁘게 지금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특히, 어, 이번 리더십 강의는, 어, 텍스트에도 따라가겠지만은, 어, 우리가 동양 고전으로부터 배우는 그러한 리더십이라는 그러한 어떤 특수한 분야를 제가 생각할 때, 어, 가장 그 중요한 그 덕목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가르치려고 지금 합니다.
어, 동양 고전으로부터 배우는 리더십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리더십이 사람을, 어, 마음을 움직여서 우리가 조직이나 또는 어떤 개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전체 이 활성화 있게 그 조직을 끌어나가는 그러한 기술이라고 지금 봤을 때 결국은 리더십이라는 건 사람에 관한 것이고, 따라서 좋은 리더는 반드시 좋은 사람이어야 된다는 전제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는 우선 리더가 되기 이전에 좋은 하나의 인간이 되기를 그렇게 특별히 지금 당부를 하고 싶고, 그런 인간이 되는 길은 우리 동양 옛날 선조 때부터 내려오던 우리나라의 그 선비정신이라든지 또는 동양 고전으로부터 우리가 많이 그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현대에 가깝고 사회가 점점 복잡해지고 그럴수록 우리는 옛 것에 대한 어떤 그 향수를 가지고 사람의 기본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좀 성찰하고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지금 생각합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질문 하셨는데 <clears throat> 자기 삶의 주인이 돼야 돼요. 자기 삶의 주인이 되는 사람은 그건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거는 직급이나 명예나 부에 관계되는 일이 아니고 자기 자신을 자기 스스로가 잘 리드할 수 있는 사람. 일도 마찬가지예요. 아, 회사 나와서 하는 일이 아, 이게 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건 조직과 시스템 때문에 내가 하기 싫어도 하는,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람은 그 일의 노예가 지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이 아, 이건 내가 해야 될 일이고 내가 끌어가야 될 일이고 그 순간 그 사람은 그 일의 주인이 되는 것이고 또 그 삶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생각 하나에 전부 다, 다 바뀌기 때문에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항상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끌고 간다. 내 삶의 주인은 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시면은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아주캐피탈, 아주 좋아요.